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 시장은 골드는 소폭 상승, 실버는 중폭의 상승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산시장은 전체적으로 약간 보면 이제 혼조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잭슨홀 미팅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번 주에 들어서 이제 시작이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마지막 금요일, 그러니까 우리 나라로 치면 한번 토요일 새벽에 아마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이 있지 않겠냐, 뭐 그 상황에 이제 어떤 발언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좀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뭐 전체적인 시황, 자산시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혼조세입니다. 혼조세. 미증시도 혼조세였고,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엄청난 고공입니다. 중장기 국채가 국채 수익률이 엄청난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골드가 어제 1900불을 한번 뚫고 올라갈 쯤 됐습니다. 쯤 됐는데 역시 이 채권 수익률이 시장이 전체적인 영향을 주면서 1900불을 회복을 못했다. 좀 안타깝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실버는 상당폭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방송 말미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팔을 좀 다쳤는데 사실 이렇게 기부스를 했습니다. 기부스를 하고 이제 오늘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마 이번 주 내에 그 기부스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주고 방송을 좀 짧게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이 오른손 제비다 보니까 이 리포트를 작성 못하고 지금 방송을 지금 폰에다가 <laughs> 지금 데이터를 올려놓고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뭐 오늘 이제 뭐 핵심은 그건 같아요. 지금 잭슨홀 미팅 이번 주에 있으면서 아마 연준 위원들도 발언을 한 번씩 할 겁니다. 거기에 어떤 발언이 나오냐에 따라서 좀 출렁거릴 가능성이 많고요. 그렇더라도 지금 현재 골드 실버 시장은 달러 강세, 미 국채 10년물 수익률 강세로 고공행진 이런 영향을 받아서 상당히 시황이 그렇게 썩 좋은 방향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어제 달러가 103포인트 초반대까지 내려올 때에 골드 실버 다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실버는 그 분위기를 타고 23불대 이상을 뛰어넘었고, 골드는 1900불대를 못 넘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먼저 점검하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여기 골드프라이스닷컴이 지금 현재 2분 단위 국제 시세와 또 3일 장 흐름장이 지금 계속 어제부터 어제 월요일이죠. 어제부터 지금 현재 시황이 뜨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시간 거래되는 차트를 보고 언급을 해야 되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요즘 골드프라이스닷컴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웹사이트 에러가 좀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국제시세가 1895불 15센트, 온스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5만원, 팔 때가 30만 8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9,340만 4천원, 9,340만 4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23불 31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에 4,440원, 내가 팔 때에 3,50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122만 4천원, 122만 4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3일장 이제 추세가 안 나와서 뭐 못 보여드리는데, 여기 이제 실시간 차트를 여기 봐보면 어제 골드가 어쨌든 반등을 방향을 오른쪽으로 틀었습니다. 오늘 내일 이제 한 3, 4일 정도가 방향을 틀어야 이게 방향이 다시 바닥에서 이 상승 횡보를 할 건지 상승할 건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실버는 확실하게 어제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실버는 반등각을 잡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오르면 저점에서 매수한 수익 매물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이제 실시간 이제 시장 거래되는 차트를 보고 좀 말씀을 드렸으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미 증시 어제 혼조였습니다.
뭐 나스닥 그 S&P는 상승했고 다우는 빠지고 그런 어떤 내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달러가 지금 현재 103.204인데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3포인트가 밑으로 내려가야 1900불을 아마 뚫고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제 최저점이 103.062였어요. 거의 무너질 뻔 했습니다. 그때에 이제 골드가 어제 반등을 해가지고 1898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103포인트가 무너지면 1900불대로 어제 올라갔을 건데, 아쉽게도 103.050 여기에서 어제 머무르면서 103.062 여기 머무르면서 골드는 1900불대를 못 뚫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 타이밍에 이제 실버는 바로 반등을 해서 23불 35센트, 상당히 30센트 중반까지 상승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뭐 달러 인덱스가 103.182, 103.182면 아직까지 뭐 103포인트 오늘 봐가지고 무너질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103점 초반대이기 때문에 골드 실버는 조금 오늘 기대해볼 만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런데 미 국채 수익률 10년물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4.352, 어제가 4.276이었는데 4.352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어떤 상황에서 골드 실버, 어제 실버가 반등한 거는 상당히 선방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 원환율 1341원, 뭐 고공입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 뭐 그 박스권이지만 26,000불대를 회복했습니다. 26,119불, 26,000불대가 무너졌다가 다시 반등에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이 1668불, 뭐 거의 이더리움도 하락하고 난 이후에 지금 박스권 그냥 바닥을 찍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크게 이 무너진 가장 큰 원인은 테슬라 회장 앨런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시장에 내다 팔면서 폭락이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큰 이슈는 지금 이제 미국의 국채 수익률입니다. 그 다음 미국의 모기지론. 미국채 수익률이 이제 4.35, 아까 4.352였죠. 2007년 이후에 최고로 지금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07년 때는 이제 금융사태 일어나기 전에 뱅크런 막 그런 조짐 보였을 때에 채권 이 수익률이 크게 올랐었고, 지금 미국채 수익률이 크게 고점에 찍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가장 큰 원인은 제가 볼 땐 그래, 중국이 계속 지금 미국 국채를 내다 팔고 있고, 또 일본은 국채를 안 사주고 이러니까 국채가 안 팔리니까 이자를 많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미국채 10년물 2007년 이후에 최고 지금 이 수익률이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달러 강세와 지금 특히 달러보다 이제 미국채 수익률 강세 때문에 골드 실버가 크게 지금 반등을 못하고 있는 원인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온 소식이 뭐 미국의 모기지 금리가 7.48, 뭐 제가 저번 주에 7.06, 08 이랬는데 벌써 7.48, 40bp가 지금 올른 그런, 지금 굉장히 미국에서는 집 사기 어렵게 됐다. 예. 이 모기지론 부동산 담보 이게 이 모기지 금리가 엄청나게 지금 상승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모기지도 그렇지만 골드 실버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지금 현재 미국채 수익률이기 때문에 상당히 문제다. 그 다음에 독일이 7월달 PPI 지수, 생산자 물가지수가 0.6%라고 뚝 떨어졌다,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14년 내 최대폭으로 하락했다. 뭐 독일부터 조금 유럽이 인플레이션이 좀 잡히고 하면서 유로화가 좀 살아나야 됩니다. 유로화가 살아나와야 지금 달러가 죽을 어느 정도 이제 잠을 자는데, 유로화가 너무 지금 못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강달러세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G20 회의에서 사우디 빈살만 회장과 이 지금 바이든 대통령도 지금 뭐 어쨌든 내년에 총선 뭐 이런 부분이 있고, 대통령 선거가 곧 다가오죠. 다가오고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금 다시 기름값이 거의 국제유가가 81불대로 지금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 사우디는 계속 감산 정책을 하고 있죠. 그래서 G20 회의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 빈살만하고 회담을 하겠다. 그래서 유가를 좀 잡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사우디가 미국 말을 안 들어주죠. 예. 기름 막 사다, 기름 팔아가지고 돈 딱 갖다 놨던 비행기 몇 대로 가지고 싹 뺏어가고 이러니까 이제 사우디들이 열받은 거죠. 우리 한국에도 반도체 배터리 해가지고 돈 싹 벌어놓으니까, 미국, 야, 너, 응? 미국에 투자해 이래가지고 싹 뺏어가듯이, 그런 겁니다. 그런데 빈살만 이 왕자가 과연 미국 손을 들어줄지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월가에서 중국 유동성 함정에 빠진 것 같다. 중앙은행의 지금 딜레마가, 특히 이제 중국 중앙은행의 딜레마가 심각하다. 이제 이렇게 그 방송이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또 그렇고 계속 말씀드렸던 게 백약이 무효하다. 정책을 냈지만 시장이 안 먹혀든다 이런 거죠. 상당히 역시 이 공산당 국가에서 이 자율 경제를 큰 규모의 자율 경제를 운영해본 경험이 이런 데서 나타나지 않느냐. 그래서 경험이 미세하다 보니, 미천하다 보니 이런 경제의 충격파가 왔을 때 제대로 대처를 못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시진핑도 중국 경제 불만을 없애려고 지금 도박을 할 가능성이 많다. 즉 지금 모든 시선이 미국 경제에 쏠려 있다 보니까 대만을 침공해 가지고 그 눈길을 좀 돌리는 작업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오늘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이 정보기관에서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만이 침공하게 되면 좀 머리가 아프죠. 우리 한국도 또 그러면 동남아가 지금 긴장이 고조가 되면 상당히 머리 아픈 일이 벌어진다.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지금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는 잭슨홀 미팅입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그래서 주말 가까이 되면 그런 이런 내용이 좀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뭐 오늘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뭐 지금 거의 이 전선에서는 지금 답보 상태가 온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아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뭐 우리 가장 큰 이슈가 지금 이제 잭슨홀 미팅, 그 다음에 미 10년물 국채 수익률, 이 부분이 지금 우리 시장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이런 이제 부분으로 좀 양해를 하시고, 조금 저도 뭐 힘듭니다. <laughs> 힘든 상황에서 이 지금 뭐 오른손이다 보니까 이 마우스 잡는 것도 못 잡아서 뭐 이러고 있는데 좀 오늘 여러 가지 내용이 리포트를 작성해서 방송을 해야 정확한 전체를 좀 설명을 드리고 전달해 드리는데 지금 폰에 데이터를 올려놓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서두가 어수선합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 잭슨홀 미팅에 관련된 정보를 정확하게 좀 체크하면서 응대하시고, 그 다음에 특히 지금 골드 실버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미국채 10년물 수익률이 가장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걸 잘 체크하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3년 8월 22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이렇게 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아직까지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